아, 칼라바네로. 이야, 이야, 오징어 대 거북이? 근데 거북이가 오징어 먹지 않나? 해, 해파리만 먹나? 야, 거북아, 거북왕, 거북왕, 칼라바네로를 어떻게든 잡아줘. 까북까북 까북까북. 거북이 하이드로 펌프. 거북, 그냥 하이드로 캐논. 거북 왕. 상대 치웠네. 아이, 잠깐만, 교체할까? 아, 교체할 걸 그랬나? 응. 응. 막판은 네거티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근데 이러면 또 달라. 어, 저승가숭이 이 분노의 주먹만 계속 맞게 하면은 또 달라지기 때문에. 자, 그리고 마지막 포켓몬이 픽시이기 때문에 상대방 독파리만 아니면은 해볼만 하거든요. 음. 음, 독파리만 아니면 뭐. 음. 아, 시카이저. 아, 시카이저세요. 음. 아, 이거 문포스에 반피 안 다는데 이러면은 다는구나. 나이스. 공떨까지. 나이스. 음. 상대방이 이길 수 있는 수를 다 빼버렸다. 음, 고침 안 아파요. 가십시오. 음.
나이스 삼 승. 오늘은 all positive로 마무리를 하게 되었네요. 고르고, 와, 와, 아, 이건 몰라. 플러스로 가져. 이건 탱탱이로 가져야지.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물거품 아리야. 뭐, 뭐 할 수 있는데. 간지럽죠? 응. 진짜 빠르다. 오케이. 어차피 미끄래곤이 아쿠아테일이 또 있으니까 걱정할 필요는 없어. 문제는 이 이유인데. 어, 이 이유인데. 응. 응. 그 우선권, 우선권을 노렸어야지 상대야. 내 쉴드라도 하나 빼려면은. 잘 가. 음. 자, 공업 두 번 한 플라젤스의 개척하기 데미지는, 야, 내가 음. 음. <laughs> 별거 없군요. 야, 이거는 그림자들의 배트?
잠깐만, 네 배, 네 개 또 진다고? 와, 이 사람들 진짜 미쳤네? 응. 이 사람들 미쳤네? 응. 이걸 바꿔준다고? 응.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차피 이거 아예 안 죽으니까 상대방이 교체를 해줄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음, 그러면 저는 이거 한 대 쏴주고 음. 교체하고, 두 번째로 세차기 두르기 한번 쏘고. 음. 어? 이건 뭐 일로와. 음. 오, 이야, 이야. 음. 폭발펀치 쓸걸. 음.
아, 이거 애매해졌네. 어이, 지진했어? 오케이. 오케이. 잘 가세요. <clears throat> 상대방이 제 에너지가 채워지면 공격할 확률이 오만 팔천 퍼센트라서. 자, 이제 마지막 판. 대망의 마지막 판. 결승전 마지막 판입니다. 아, 아니에요. 삼 판. 한 판 더 이겨야 돼요.
샤로다 대
와, 토 대 샤로다.
오물 폭탄이 없는. 아, 그렇네요. 오폭이 없죠. 자, 이게 몰라요. 지금까지 과연 이게 어떻게 될 것인가?
저 아프죠?
샤로다가 먼저 줍니다.
하드플랜트 은근 아파요.
그래도 하플에 두 방 아니야?
두 방도 안 갈 것 같은데?
없기 때문에 샤로다가 싸워주는 모습이죠.
어, 애매하네.
아픕니다.
세 방.
단단하긴 하네.
자, 이거는 상대 차징을 보고
어우, 시그님 어서오세요.
그래도
교체하는 걸 보고 쓰려고 한 거죠. 푸시를 안 당하려고 하는 플레이. 아주 좋은 플레이입니다.
이 아스트레치 안 죽죠?
안 되네?
근데 나도 하드플랜트에 안 죽어. 미치겠어. 둘 다 안 죽어.
자, 이번에도 쉴드를 사용하지 않는 클롭 선수.
으.
자, 애매하죠. 체력 애매합니다.
와, 이거 진짜 애매한데?
이번에 서로 지금까지 선목을 잡기 위해서 혈안이었던 정적가든 선수 이번에는 쉴드를 내렸어요.
뭐 정적 아유, 그래.
파이어 에너지를 먹겠다.
<clears throat>
자, 모르페코.
자, 모르페코 나왔지만은 전
야, 모르페코 은근 시원해.
하지만 모르페코 매우 강한 가버리면 매우 약해요.
투실드가 있는 상태거든요.
그치, 그러면 죽지.
음, 투실드가 있는 상태라서 저, 저 모르페코가 별 그게 신경이 안 쓰였어요.
스킬 날라옵니다. 막을까요? 안 막을까요? 사용했습니다. 자, 안 막으면 치명타거든요.
너 사팽 써야지, 이거.
하지만 불태우기 치명타다. 자, 이번에 과연 공격력이 올라간
사팽 세 개면 몰라.
자, 사이코팽.
파이어죠 지금. 니트로 차지의 사용 이유를 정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사팽 세 개 된다.
아, 그리고 다음에 죽- 죽겠는데?
모르페코 한 번 더 차징!
아니야, 아니야. 사팽, 사팽도 빠르.
아니, 아니, 그,
모르페코 빙사예요. 하지만 굉장히 강합니다.
자, 사이코팽.
이캐도 무시 못해요.
과연.
한 대 치고 빠진다면? 어, 한 대 치고 빠진다.
오, 와, 진짜 저, 저렇게, 아, 한 대 치고 빠진 거구나.
불태우기 데미지를 받으면 스킬을 사용하지 못하고
더 불태워줘라.
몰랐네.
때문에 평타 표시를 한 모습입니다.
<laughs>
굉장히 고급 기술이죠. 자, 막아주는 모습.
더 불타라.
자,
와.
이야.
너무 빨리 때문에
근데 상대방이 에크로벳이었으면 졌어.
와, 에크로베시스.
이게 에크로벳이 아니라 제비반환이어가지고 살 수
<laughs> 아, 한 방은 아니야.
굉장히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있었습니다. 자, 반피도 안 달죠?
못 갔어요.
아테 두 방 채우면 뭐.
저 아테 죽을라나?
자, 이번 버텼어요.
아니, 깨부한테 해도 돼, 근데.
드래피온 에너지 많아요.
자, 여기서 드래피온 쏴주고.
버틸 수 있나요?
오, 탐레, 탐레.
어, 탐레, 탐레. 탐레프트. 탐레프트.
스킬 버티지 못하고 에너지가 많아요.
자, 악바테이를 쓰게 되면서
삼 대 영인가요?
GF_garden.
다운되면서 정적가든 선수 우승 차지합니다.
그래서 제가 우승을 했습니다. <laughs> 야, 재밌었다. 어, 이렇게 해서 제가 우승을 하게 됐고요. 들자마자 너프 받아가지고 아, 요가렘 괜히 만들었다 이 생각 했었어. 이길 확률이 높은 개체? 어, 이길 확률이 높은 개체구나. 아, 근데 어쨌든 그 미러전에서 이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좀 컸어가지고 그때는. 거기다가 그 개체 보면은 오십 렙이었었잖아요. 오십 렙에다가 그 육십오, 십오도 사십구 점 오 렙 뭐 그 정도니까 내구가 워낙 좋아서 저거였던 걸로 기억해. 아, 근데 원실 이기는 게 미쳤다. 아, 지금 뭔 얘기하고 있지? <laughs> 나 지금 배틀하면서 아무, 뭐, 뭔 얘기하는지도 모르겠어 지금. 어? 오케이? 자, 얼굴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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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여기서 브레이브버드 한 대 쏴주고 교체를 합시다. 세차게 누르기일 텐데. 시근거리기야 선생님? 쉽지 않구먼. 쉽지 않구먼.
아, 그냥 아쿠아테일 쓸걸. 아, 그냥 아쿠아테일 쓸걸. 아씨, 그냥 아쿠아테일 쓸걸. 아, 여기서 부버 썼어야 됐나? 아, 부버 쓸걸. 아, 그냥 부버 쓸걸. 설마 눈보라? 애시드봄. 아, 애시드봄. 나이스! 하! 하! 하하하! 하! 하하하하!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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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먹가오. 야, 먹가오. 진짜. 아, 먹가오. 나오셨군요. 이건 방전했어야 되나. 야, 라프라스가 확실히 그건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세가지고. 근데 이게 불세로 안 죽을 거 아니야. 잘 살죠. 일로와. 음. 폭발펀치? 노멀 타입 야누아르몽, 아니 일반 야누아르몽이 폭발펀치로 버렌지나를 잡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못하겠어. 자, 폭발펀치 한번 써보세요. 어, 써보십시오. 아우, 간지러워. 이게 폭발펀치? 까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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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르르. 음. 이게 폭발펀치. 어우, 역시. 음.
자, 여기서는 그래, 지금 저게 살아, 살고 있으니, 살아 있으니까 어차피 얘가 죽어도 탱탱게리 쉴드 다 써서 잡으면 되기 때문에. 오케이. 나오나? 어머. 오히려 좋아요. 오히려 좋아요. <clears throat> 오히려 좋아요. 오케이. 셋, 넷. 여기서는 생각을 해보죠. 섀도볼. 오케이, 잡았다. 나이스. 음. 음, 음, 음. 아, 근데 아직 시즌 극초반이라서 그 의미가 없어요. 빨리 올라가는 게 의미가 없어. 그냥 천천히 즐기시면 됩니다. 어. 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다섯. 아이, 뭐야. 아, 이게, 하, 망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거 제발 파도 타기면 좋을 텐데. 어, 일단 파도 타기. 하고 장크는 안 된다. 장크만은 안 된다. 다른 건 다 되는데 장크만은 안 된다. 근데 뭔가 장크 나올 것 같아가지고 쫄린다. 아, 이거 후하네? 비리디온. 응. 여섯? 일곱? 아, 근데 일곱 턴이 저게 되나? 여덟? 응. 응. 아홉? 응. 열? 하... 일. 다음 턴에 날라오거든요? 리프블레이드가. 오. 응. 오케이. 오케이! 이거 치근거리기 같은 거만 아니면 돼. 오물 공격. 버텨. 잘 버텨! 잘 버텨! 나이스. 와, 진짜 다행이다. 이거 리프블레이드 한 방이라도 맞았으면은 저렇게 안 됐을 텐데.